슬기로운 운전생활.
출발! 안 돼! 같이 가! 좌우를 살피고 건너야지. 아이고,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 아, 조심해! 걸을 땐 휴대폰 보면 안 되지.
아직은 조심성이 부족한 우리 어린이들. 누가 보호해야 할까요? 도로에서는 운전자가 보호자입니다. 스쿨존에서는 속도를 줄이고, 골목길에서는 먼저 살피고, 횡단보도에서는 선을 지키고, 기다려주는 보호운전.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뛰지 않고 좌우를 살피고 선을 지키겠습니다. 저희도 더 조심할게요.